안녕하세요, 이남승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간고사의 비밀 두 가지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중간고사 공부하느라고 지금 머리 빠개지겠죠? <laughs> 자, 선생님은 이 오랜 시간 동안 학교 선생님으로 근무를 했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출제자의 입장에서 중간고사 비밀 뭐가 있는지 알려줄게요. 자, 공부를 자기 학교가 아이들이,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면 잘할수록 학교 선생님들은 등급 나누는데 골머리가 아픕니다. 쉽게 내버리면요, 이 폭탄이 <laughs> 너무 쉽게 나오면 안 되고 또 너무 어렵게 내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땐 어떻게 조절을 하느냐, 점수를. 객관식은 보통 한 스무 문제, 스물두 문제까지 출제를 하고요. 서술형 문제를 많게는 다섯 문제, 세 문제까지 출제를 합니다. 객관식 문제는 너희들 다 비슷해. 웬만하면 다 맞출 수가 있단 말이야. 실수를 하지 않는 이상. 자, 그렇다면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네, 서술형 문제에서 갈라야 됩니다. 선생님 그렇게 했어요, 실제로. 아마 여러분들의 학교 지리 선생님도 그렇게 내실 겁니다. 그러니까 서술형 문제를 만점을 받느냐 아니면 틀리느냐, 그리고 조금씩 감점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 작은 차이가 내신에서 큰 결과를 가져옵니다. 자, 그러면 이 서술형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일 좋은 방법은 예상 문제를 직접 만들어 가지고요, 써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나올 거다. 딱 그물 던져 놓는 거죠. <laughs> 근데 너희들이 직접 만들기 힘들지. 그래서 선생님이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중간고사 첫 번째 비밀은 서술형 문제를 정복해라. 서술형 문제를 정복한 자가 내신 일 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비밀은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삼월 개학하면 아, 누구나 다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해요. 정말. 나도 열심히 공부를 했단 말이야. <laughs> 그러다가 이제 중간고사 공부를 쭉 하다 보다가 열심히 다 해. 근데 중간고사 싹 성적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 내신이라는 것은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못 본 아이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더 이상 공부를 안 해. 아우, 내신. 아우, 난 내신이 아닌가 봐. 정시로 가야겠어. 나의 구원자는 오로지 수능이다 하고 <laughs> 중간고사 이후부터는 한 명씩 두 명씩 나가 떨어집니다. 지금 공부하기 쉽지 않습니다. 수능도 공부해야 되고 내신도 공부해야 되고 차라리 자퇴를 해서 검정을 볼까? <laughs> 재수생들은 행복하게 해서 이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현역들은 생각을 꿈꾸고 있을 텐데요. 중간고사까지만 힘내십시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떨어진 친구들이 나옵니다. 그럼 기말고사는 조금 더 쉽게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육평을 공부하면 또 반대로 생각이 든다? 중간고사 보고 나선 어, 난 정시야. 육평을 봤더니 어이구 등급이 안 나와. 난 어떻게든 수시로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강의를 듣는 우리 친구들은 그런 바보 같은 생각, 멍충이 짓은 하지 말고요. 중간고사 잘 보고 끝나고 나면 바로 또 수능 공부에 올인하셔가지고 육평도 잘 봐서 수능도 내신도 잡아서 수시든 정시든 다 싸울 수 있게끔 준비를 하자고요. 자, 그러면 서술형 만점을 받으러 가볼까요?